스트레스를 과도하게 받으면 신체와 정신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다음과 같은 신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1. 두통. 긴장성 두통이나 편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2. 근육 긴장 및 통증. 특히 목, 어깨 등 부위에 근육 긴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3. 소화 문제. 복통, 속쓰림, 설사 또는 변비 등의 소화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4. 심박수 증가. 스트레스 호르몬이 심박수를 증가시켜 가슴 두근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5. 혈압 상승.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. 6. 피로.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7. 면역력 저하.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감염에 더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8. 불면증. 스트레스로 인해 잠들기 어렵거나 잠에서 자주 깨는 등의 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9. 식욕 변화. 스트레스는 식욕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10. 피부 문제. 여드름, 발진, 건선 등의 피부 문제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. 11. 호흡 문제. 스트레스는 과호흡이나 호흡 곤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12. 체중 변화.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분비가 체중 증가나 감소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13. 심장병 위험 증가. 장기적인 스트레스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14. 손떨림. 손이나 다른 신체 부위에 미세한 떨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15. 생리불순. 여성의 경우 스트레스가 생리 주기에 영향을 미쳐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운동, 명상, 규칙적인 수면, 건강한 식습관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